안녕하세요. 태블릿 리뷰하는 테크 유튜버 Techmong이에요. 와, 저 진짜 엄청난 태블릿을 발견했어요. 와, 제가 아시다시피 이런 표현 잘 안 쓰는데 이 제품은요, 작년부터 지금까지, 아니 진짜 과장 없이 제가 테크 유튜버를 시작한 이후로 지금까지 본 태블릿 중에서 가장 가성비 태블릿이에요. 바로 지난 알리익스프레스 영상에서도 잠깐 말씀드렸던 샤오신패드 프로 2022 속칭 용팡이 얘기입니다. 이 제품은요, 그냥 태블릿 몇 대 안 써보신 분들은 이거 그냥 뭐 좀 괜찮은 제품이네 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저처럼 태블릿에 진짜 진심이고 미친 분들이라면, 아니 뭐 그런 사람들은 흔치 않겠지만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제품이 왜 좋은지 조금은 알려드렸는데, 그때는 이 제품 말고도 다른 제품들도 얘기할 게 많아서 제대로 설명을 못 드려서 되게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제가 왜 이 제품을 이렇게 극찬하는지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드린 할인 코드를 이용해서 이 제품을 20만원 초반에 구입하신 400명의 승리자분들 축하드립니다. 진짜 좋은 태블릿 저렴하게 잘 사신 거예요. 이 샤오신패드 프로 2022 6기가 램에 미디어텍 AP 들어간 거 말고 제가 소개하는 8기가 램에 스냅드래곤 AP가 탑재된 제품이면 지금 판매되고 있는 한 30만원 초반에 구입해도 이 제품은 가성비 태블릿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 제품을 본격적으로 분석한 결과를 말씀드릴 건데, 제가 그렇게 감정 표현이 막 풍부한 사람이 아니라서 어떤 게 좋으면 좋다, 진짜 좋네요, 대박 좋네요, 정말 좋네요, 너무 좋네요 이런 식으로밖에 표현을 잘 못해가지고 보는 분들은 이게 얼마나 좋은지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만족도를 100점 만점 기준으로 점수를 매겨서 알려드릴 거고요. 개인적인 만족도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품 가격을 고려한 점수라는 건 참고해주세요. 일단 이 제품 디자인 어떤 것 같아요? 이 용팡의 디자인에 대한 제 점수는요, 100점 만점에 70점입니다. 그냥 제품 딱 보면 아이고 야무지고 튼튼하게 참 잘 만들었다라는 생각은 들어도 예쁘고 고급스럽다는 느낌은 별로 안 들어요. 그렇게 느껴진 이유는요, 제가 얼마 전에 리뷰했었던 K10 플러스나 갤럭시 탭 A9 플러스처럼 여기는 뒷판을 알루미늄 가공해가지고 일체형으로 만든 게 아니라 여기 측면에 있는 베젤하고 뒷판을 이렇게 따로 분리를 시켰고요. 그리고 카메라 섬 디자인도 이렇게 사각형으로 만든 것도 그렇게 예뻐 보이지도 않고, 여기다가 해상도가 몇인지 이렇게 레터링 놓은 것도 아 되게 공대생스럽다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 그리고 뭐 떼어내면 되긴 하는데 제품 밑에다가 이렇게 스티커 붙어 있는 것도 마이너스, 그리고 이 뒷면 재질에 지문이 많이 묻는 것도 마이너스, 그리고 아무래도 OLED 디스플레이 들어가게 되면 제품을 훨씬 더 얇게 만들 수 있었을 텐데 이 측면 프레임하고 디스플레이 쪽으로 넘어가는 부분에 이렇게 검은색 베젤이 이렇게 덧대져 있다는 거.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 전체적으로 이 제품에 높은 디자인 점수를 줄 수가 없어요. 그래도 제가 70점을 준 이유가 뭐냐면요, 이 뒷판에서 측면 프레임으로 넘어가는 이 부분을 그래도 별도 부품이긴 하지만 칼같이 날카롭게 이렇게 마감을 했다는 거하고요, 이 뒷면에 사용된 재질이 이게 저는 플라스틱으로 보이는데 알루미늄인가 플라스틱인가 싶을 정도로 나름 저렴한 느낌을 내지 않기 위해서 신경을 좀 썼다는 점에서 전 이게 60점대 디자인은 아닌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어서 69점보다 1점 높은 70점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럼 이제 디자인 간단하게 살펴봤으니까 제가 이 용팡이에 대해서 가장 인상 깊은 부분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스피커입니다. 이 용팡이 스피커에 대한 제 점수는요, 95점이에요. 아니 무슨 보급형 태블릿 스피커에 95점? Techmong 미쳤냐? 테크 유튜버 맞냐? 하실 수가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제품에 대한 점수는 가격을 생각했을 때 기준이에요. 이 제품의 스피커 성능을 비교하려면 적어도 갤럭시 탭으로 갖고 오려면 플래그십인 S급, 아이패드로 비교하려면 아이패드 프로급을 가져와야 비교가 됩니다. 아이패드 에어나 보급형 갤럭시 탭들 가져왔을 때는 소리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이 녀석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 제품의 소리를 들려드릴 건데, 일단 보급형 태블릿 중에서는 그나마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갤럭시 탭 A9 플러스가 좀 괜찮은 편인데 이거랑 비교해서 먼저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
진짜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아, 레노버가 진짜 최근에 출시한 태블릿들 스피커가 진짜 장난이 아니네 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중에서도 이 용팡이는 물건입니다. 레노버에서 최근에 출시한 샤오신패드 프로 12.7도 스피커가 굉장히 좋긴 하거든요. 요것도 자세히 비교해보면 소리의 볼륨 자체는 요 12.7이 조금 더 크지만 얘가 고음이 좀 날카롭고 조금 찢어지는데 이 용팡이는 그런 것도 없어요. 그럼 이제 용팡이는 스피커 비교를 보급형 태블릿하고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가격 차이는 좀 나지만 갤럭시 탭 S9 울트라랑 아이패드 프로 12.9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
그럼 이제 이 제품의 스피커 다음으로 만족스러운 부분을 말씀드릴 건데 바로 디스플레이예요. 이 제품의 디스플레이에 대한 제 점수는요 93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가격을 감안한 점수예요. 근데 제가 이 제품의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이렇게 높게 평가한 이유는 일단 스펙만 봤을 때도 120Hz의 OLED에 20만원짜리 태블릿, 이거는 큰 하자가 없는 이상 깔래야 깔 수가 없는 스펙입니다. 그리고 OLED의 품질이 전작인 샤오신패드 프로 2021년도 모델과 비교하면 한 세대 만에 진짜 많이 좋아졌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OLED의 특성상 어두운 곳에서 영상을 봤을 때 LCD와 비교하면 정말 차이가 많이 나는데, 레노버는 여기서 이 OLED의 장점을 더더욱 부각시키기 위해서 어두운 곳에서 더 어둡게 보여주는 extra dim 기능을 추가했는데 이게 대박이에요. 그래서 제가 밝기를 한번 측정을 해봤는데요. 보통 LCD 디스플레이는 최소 밝기에서 흰색 부분을 측정을 해보면 이렇게 한 5니트 정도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 용팡이도 5니트가 나옵니다. 동급이에요. 이 정도면은 괜찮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여기 설정에 들어간 다음에 extra dim이라고 되어 있는 이 설정을 켜잖아요.
그러면 밝기가 더 어두워지는데 이렇게 해서 최소 밝기를 측정을 해보니까 무려 2니트까지 떨어집니다. 와, 저 OLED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는 태블릿 중에 2니트까지 떨어지는 태블릿 처음 보는데요. 이게 특히 OLED에서 이렇게 밝기를 최소한으로 낮추는데 좀 제한이 걸리는 이유가 뭐냐면, 예전에 갤럭시 탭 S7에서도 그랬는데 OLED는 밝기를 낮추면 미세전류 컨트롤하기가 어려워가지고 갑자기 뭐 녹색 소자가 비정상적으로 밝아져가지고 녹조가 확 편다던가 막 화면이 깜빡깜빡거린다거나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 와, 이 제품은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 막 한지현상이라고 화면이 우글우글거리게 보이는 것도 있었는데 이건 그런 것도 없습니다. 아니 20만원대 보급형 태블릿에 이런 OLED가 들어가 버리면 다른 태블릿은 어쩌라고 이렇게 만든 걸까요? 그리고 이 제품 디스플레이의 또 하나의 놀라운 점 중 하나는 이게 최소 밝기만 보통 태블릿보다 더 어두울 뿐만 아니라 최대 밝기도 더 밝다는 거예요. 보통 보급형 태블릿의 밝기는 350니트에서 400니트 정도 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최대 밝기가 600니트가 훨씬 넘어요. 아니 보통 OLED 디스플레이가 밝기가 너무 밝으면 번인이라고 안에 있는 소자가 타버린 것 같은 자국이 남는 그런 내구성 문제가 있어서 밝기 제한을 거는데, 이 제품은 기본 모드에서 한 500니트, 밝기 향상 모드를 켜면 이렇게 막 660니트까지 올라가요. 아니 이렇게 밝기가 많이 올라가게 되면 색상 표현할 수 있는 게 좀 제한이 걸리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색공간도 sRGB가 아니라 P3급이고요. 그 와중에 색 정확도까지 거의 모든 부분에서 델타 E 값이 3을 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굉장히 정확한 편이에요. 화이트 밸런스는 레노버 태블릿의 기본 특성답게 약간 기본 세팅에서 살짝 푸른색으로 세팅되어 있는데, 이건 주로 우리가 생활하는 환경이 형광등 아래다 보니까 그런 특성상 크게 문제될 수준은 아니고요. 그리고 필요하다면 당연히 화면 색상 모드를 조절해가지고 화이트 밸런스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복잡하게 설정하지 않고 화면을 좀 따뜻하게 설정하고 싶으면 표준 모드에 한색으로 바꾸면 눈도 조금 덜 부시고 화이트 밸런스가 훨씬 더 정확해져요. 다만 최대 밝기는 조금 줄어들고 색 정확도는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의 해상도, 주사율, 최소 밝기, 최대 밝기, 색 공간, 색 정확도, 한지현상 없고 깜빡임 없고 녹조 현상까지 없어가지고 그런 디스플레이 품질 다 따져봤을 때 이건 도저히 보급형 태블릿에서 나올 만한 수준이 아니다 라는 판단이 들어가지고 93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준 거예요. 진짜 가격까지 생각했을 때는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싶었는데 그건 좀 참았습니다. 왜냐면 저는 갤럭시 탭 S 시리즈도 그렇고 OLED가 들어가 있는 좀 고급형 제품들을 많이 봤잖아요. 그래서 이게 순수 OLED 자체 품질만 놓고 얘기하면 몇 점인가, 요건 좀 얘기가 다른 문제긴 하죠. 별도의 반사 방지 처리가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요. OLED답게 시야각은 되게 좋긴 하지만 특정 각도 이상으로 이렇게 틀었을 때 색이 살짝 뒤틀리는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있는 빛을 인지해가지고 얘의 화이트 밸런스를 조절하는 뭐 애플로 얘기하면 True Tone 같은 기술도 여기에 탑재가 되어 있지 않아요. 물론 20만원짜리 태블릿에 그런 거 다 들어가는 걸 기대하는 게 맞냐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어쨌든 그런 점에서 OLED 자체의 성능만 놓고 비교하게 되면은 확실히 뭐 93점, 95점 이렇게 받을 수 있는 태블릿이 아니긴 해요. 하지만 가격을 생각했을 때는 진짜 높은 점수를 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아시다시피 저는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물건 기준으로 이 제품을 평가하는 테크 유튜버다 보니까 제가 이 제품을 막 100대, 200대 사가지고 디스플레이 편차를 하나하나 분석한 건 아니잖아요. 아시다시피 OLED는 제조 공정이 좀 복잡해서 LCD보다 받는 제품마다 디스플레이 품질 편차가 큽니다. 쉽게 말해서 뽑기 운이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린 이 제품의 디스플레이 성능이 평균일 수도 있고요, 상타치일 수도 있고요, 하타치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의 디스플레이에 대한 평가는 저는 이렇게 분석하긴 했는데, 이 제품 갖고 계신 분들은 이 제품 디스플레이에 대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 용팡이에 대해서 스피커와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높은 점수를 줬다면 그 다음으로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부분은 바로 배터리입니다. 이 제품의 배터리에 대한 제 점수는요, 92점입니다. 배터리에 대해서는 전 두 가지 항목으로 주로 평가를 하는데요. 바로 첫 번째는 영상을 얼마나 오랫동안 재생할 수 있냐, 두 번째는 충전 속도예요. 뭐 영상 재생부터 말씀드리면 이 제품은 뭐 영상 재생을 엄청 길게 할 수 있다 뭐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좀 괜찮네 수준이에요. 저는 태블릿 배터리 테스트를 할 때 실내에 사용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조금 밝다 싶은 300nits 기준으로 밝기를 고정하고요. FHD 기준 유튜브 영상을 연속 재생했을 때 이렇게 약 8시간 30분 동안 재생이 가능했어요. 보통 11인치 태블릿에 이런 조건으로 테스트하게 되면 배터리가 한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간다는 걸 생각했을 때 이거는 이제 평균을 살짝 뛰어넘은 정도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제가 이 제품의 배터리에 대해서 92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매긴 이유는요, 바로 충전 속도예요. 그럼 본격적인 충전 속도를 말씀드리기 전에 이 제품에 대해서 제가 진짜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는데 기본 구성품이 장난이 아닙니다. 얘는 기본 구성품으로 USB-C에서 3.5mm로 변환하는 어댑터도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C2C 충전 케이블도 제공하는데, 와 진짜 환경을 거의 송두리째 파괴하는 68W의 고속 충전 어댑터를 제공합니다. 와, 아시다시피 이 정도 고속 충전 어댑터는 요거 따로 사려고 해도 되게 비싸거든요. 근데 20만원대 가성비 태블릿에서 68W 고속 충전 어댑터를 기본으로 제공한다고요? 물론 이제 전 중국 내수용으로 구입했으니까 110V인 건 조금 아쉽긴 한데 뭐 어댑터야 네이버에서 100원이면 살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68W가 진짜 나오나 싶어가지고 요걸로 한번 충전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배터리가 한 2%인 상태에서 이거 꽂아가지고 확인을 해보니까 아 무슨 30분 만에 충전이 완충이 된다네요. 미쳤나 진짜. 물론 실제로 충전을 해보면 충전 속도는 100%에 가까울수록 서서히 느려지기 때문에 실제로는 조금 더 걸릴 거예요. 저도 한번 측정을 해보니까 완충하는 데는 한 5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근데 점점 느려진다는 걸 감안했으니까 30분 정도 지났을 때 몇 퍼센트나 충전이 됐을까를 확인해보니까 아니 거의 0%에서 75%까지 충전이 되는 거 보고 와 진짜 이거 충전 속도는 완전히 미쳐버렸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와, 이게 20만원대 태블릿이라고요? 보통 20만원대 태블릿의 충전 속도는 뭐 10W, 15W 이게 보통이고 좀 괜찮은 게 25W 이런데 68W? 실제로 충전 속도를 측정해보니까 한 60W에 가깝게 나오긴 하고 68까지는 저는 못 보긴 했는데요. 와 진짜 이거는 충전 속도는 대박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로 이 제품 배터리에 대해서 92점보다 더 높게 주고 싶었는데 조금 아쉬운 거라면 이 전용 충전기를 이용하지 않으면 그냥 100W PD 충전을 지원하는 그런 어댑터로 연결해보니까 화면을 켰을 때 기준으로는 20W, 화면을 껐을 때 기준으로는 한 40W로 충전이 되는 걸 보고 아 그거는 조금 아쉽네 싶어가지고 사용시간과 충전 속도를 이렇게 종합해가지고 전 이 제품의 배터리에 92점을 주기로 했습니다.
그럼 그 다음으로 이 제품에 대해서 인상 깊었던 거는 뭐 말할 필요가 없죠. 성능입니다. 이 용팡이 성능에 대한 제 점수는요 90점이에요. 사실 20만원대 보급형 태블릿에 스냅드래곤 870이 탑재되고 램이 8기가다? 이거는 경쟁 상대가 없어요. 그나마 경쟁을 좀 하려면 같은 레노버 태블릿인 샤오신패드 프로 2023 12.7인치 모델 요 정도 돼야 이제 같은 조건으로 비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플래그십 태블릿에 탑재되었던 스냅드래곤 870이 요즘 보급형 태블릿에 탑재된다는 거는 굉장히 놀랍긴 해요. 사실 이 정도 사양이면요, 이 제품이 막 게이밍 태블릿은 아니지만 웬만한 고사양 게임 다 되고요. 무슨 작업을 할 때 성능이 부족해서 버벅거리고 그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 화면 주사율도 120Hz인데도 말이죠. 뭐 최근에 뮤패드 K10 플러스라든지 갤럭시 탭 A9 플러스라든지 보급형 태블릿의 성능이 많이 올라갔다 라고 얘기하지만 스냅드래곤 870은 한때 플래그십 모델이었던 갤럭시 탭 S7에 탑재되어 있는 스냅드래곤 865 플러스의 후속작이라 보급형 태블릿에서는 이거랑 비빌 만한 게 지금은 없죠. 뭐 미패드와 같은 다른 제품들도 이렇게 똑같은 AP를 넣은 게 있긴 하지만 그 제품은 가격이 좀 더 비싸니까요. 그럼 여기까지가 제가 이 제품을 분석하면서 느꼈던 특장점이라면요, 지금부터는 좀 일반적인 부분과 함께 아니 이런 것도 된다고 하고 놀랐던 부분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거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생체인식이에요. 네, 이 제품 보급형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전원 버튼이 지문인식 센서 겸용이에요. 야, 물론 갤럭시 탭 플래그십 모델에 들어가는 디스플레이 지문인식은 아니긴 한데요, 여러분이 아시는 아이패드 에어 같이 이렇게 area 방식의 지문인식 센서가 들어가 있고요. 보시다시피 인식률도 나쁘지 않습니다. 뭐 나쁘지 않다는 얘기는 좋지도 않다는 얘기이기도 한데 어쨌든 쓸 수 있을 정도는 돼요. 그리고 레노버 다른 태블릿과 마찬가지로 안드로이드 태블릿답게 자체적으로 지원하는 얼굴 인식 시스템도 있고요. 그리고 화면을 두 번 두드려서 화면을 켜는 더블 탭 기능이랑 화면을 두 번 눌러서 끄는 더블 탭 기능이 이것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기기를 들어서 대기 모드를 해제하는 이런 기능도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조합하면 그냥 바닥에 있는 태블릿 이렇게 살짝 들어 올려 가지고 얼굴 인식을 해가지고 자동으로 이렇게 열리게, 이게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것도 그냥 열렸을 때 잠금화면만 열리고 이렇게 드래그를 해줘야 열리게 할 수도 있고요. 여기 얼굴 인식에 바로 잠금을 해제하는 이거를 활성화시키면 화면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서 얼굴 인식하고 바로 이렇게 화면을 해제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와, 그래서 저는 이 용팡이의 보안 편의성에 대해서 이 가격대 태블릿 중에서는 정말 이런 기능은 독보적이기 때문에 90점 이상을 주고 싶은데, 아무리 가격을 생각한 점수라지만 중국산 태블릿에 보안이란 이름이 들어갔는데 90점 이상을 주게 되면 뭔가 양심의 가책이 느껴져가지고 이 보안 편의성에 대해서는 80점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두 번째로 아니 이런 게 들어가 있어? 라고 하는 부분은 얘 진동 모터가 탑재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얼굴 인식을 하거나 아니면 지문 인식으로 잠금을 해제하게 되면 진동이 웅 와가지고 잠금이 제대로 해제가 되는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와, 이게 무슨 cellular를 지원하는 모델도 아니고 뭐 갤럭시 탭처럼 카카오톡을 설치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문자나 전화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진동 모터를 탑재하면 무슨 의미가 있냐, 그거 그냥 진동 모터 빼버리고 가격이나 줄이는 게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려는 찰나, 지금 딱 보니까 제 눈에 이제 플래시가 보이네요. 네, 세 번째가 바로 플래시입니다. 아니 보급형 태블릿에 플래시가 들어가 있다고? 근데 그 와중에 좀 킹받는 게 뭐냐면 어씨, 플래시 진짜 밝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 플래시가 밝으면 카메라가 되게 좋은 게 들어갔나? 그러면 얘기가 다르지 싶었는데 카메라는 또 진짜 오지게 구립니다. 그래서 이런 뭐 진동 모터라든지 플래시, 카메라와 같은 하드웨어 이런 기능들 이거 몇 점 줘야 되나요? 뭐 어차피 점수는 제 재미로 매기는 거고 플래시가 너무 밝아가지고 제 기분도 좀 상했으니까 한 40점 주겠습니다. 아니 그리고 뭐 또 이런 게 들어가 있어 하는 게 또 있었는데 그 네 번째가 바로 윈도우 데스크탑이나 노트북과 연결해가지고 얘를 보조 모니터로 쓸 수 있는 프리스타일 기능이에요. 이 용팡이는 이렇게 내려서 보면 여기 프리스타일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거든요. 이걸 누르면 이 제품과 같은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고 같은 레노버 아이디로 연결되어 있는 윈도우하고 이렇게 연결을 해서 갤럭시 탭으로 따지면 세컨 스크린이라고 할 수 있는 보조 모니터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탭과 마찬가지로 태블릿에 있는 앱을 윈도우에서 띄울 수 있는 이런 미러링 기능까지도 지원을 해요. 그래서 와, 이거 되게 좋다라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제가 되게 여러 번 해보니까 어떨 때는 이게 연결이 되고 어떨 때는 안 되고 이렇게 좀 안정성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가지고 이 프리스타일의 평점을 확인해 보면 2.1점이죠. 네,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다는 겁니다. 보면 이제 로그인이 안 된다는 얘기가 많던데 저도 처음에 로그인이 안 됐거든요. 근데 이틀 전인 것 같은데 그때부터 이제 업데이트가 되는지 로그인이 지금은 잘 됩니다. 근데 이게 언제 안 될지도 모르니까 이 기능이 막 엄청 좋다고 말씀드리는 거는 조금 조심스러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런 세컨 스크린만 되는 게 아니라 이 삼성 갤럭시를 굉장히 잘 모니터링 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삼성 덱스 기능이라고 하는 게 있죠. 그게 여기에서 이렇게 PC 모드라고 해서 덱스랑 거의 똑같은 인터페이스를 이렇게 지원하는 게 가능합니다. 야, 이게 진짜 cellular만 지원했었고 카카오톡만 지원했으면은 진짜 이런 기능들을 유용하게 쓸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보시면 얘 성능이 워낙 좋다 보니까 뭐 하나 할 때 버벅거림도 없이 정말 빠르게 빠르게 잘 돼서 너무 좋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갤럭시 스마트폰을 같이 쓰게 되면 얘가 이제 퀵 쉐어나 뭐 Nearby Share 기능을 지원하지 않으니까 그런 거 조금 아쉽다는 거 감안해가지고 이런 기본 소프트웨어에 대해 만족도 앞서 말씀드린 안정성 떨어진다는 것도 생각했을 때 얘 부가 소프트웨어에 대한 점수를 저는 55점 줄게요. 아, 그리고 이 제품은 얘가 스펙상 HDR10 플러스를 지원하기 때문에 이렇게 4K 60프레임에 HDR까지 지원을 합니다. 야, 이 정도면 넷플릭스에서도 HDR 지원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좀 봤는데 넷플릭스에서는 HDR을 지원하지 않네요. 얘는 아쉽게도 이렇게 넷플릭스에서 HDR 지원하지 않는데 이 제품의 6기가 모델은 미디어텍의 콤파니움이라는 AP가 들어가는데 걔는 또 HDR을 넷플릭스에서 지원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고사양 그런 거 필요 없고 그냥 가격도 좀 더 저렴하고 영상만 보시는 분들이라면 넷플릭스 HDR 생각했을 때 6기가 모델도 나쁜 선택은 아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여튼 뭐 OTT 서비스의 화질이라든지 호환성, 뭐 유튜브는 뭐 4K HDR 이런 거 지원하고 그러니까 그런 영상 재생 성능에 대해서는 한 90점 정도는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이 제품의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중국 내수용 태블릿이 가지고 있는 한계입니다. 아시다시피 이 제품은 글로벌로 모델로 구입하게 되면 성능도 되게 별로고 최적화도 되게 안 좋아서 정말 버벅거리고 좀 불편한 게 많아요. 그래서 중국 내수용으로 구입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사용 지역이 중국으로 기본으로 세팅이 돼 있고요. 그러면 또 플레이스토어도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뭐 플레이스토어 따로 설치해주고 사용 지역 한국으로 설치해주고 한국어 입히고 한국어 키보드 설치하고 이런 과정이 좀 귀찮잖아요. 뭐 그걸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이 영상에 설명드렸으니까 이 영상 끝에 부록 부분 보시면 되긴 하는데요. 어쨌든 이런 설정을 따로 해줘야 된다는 거는 이 제품의 가장 큰 단점이에요. 그리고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모델 기준으로는 지금 이 GUI라는 버전이 15.0.259라는 버전을 가지고 있는데, 이 샤오신패드 프로 12.7 요 모델이 15.0.440 버전 이상으로 GUI를 업데이트하게 되면 원래 하던 한글화가 풀리고 사용 지역이 중국으로 바뀌면서 좀 귀찮아졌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도 아무래도 지금 버전은 259니까 괜찮은데 440 버전으로 넘어가게 되면 또 한글화 과정이 풀리고 좀 복잡할 수도 있으니까 이 제품도 지금 당장은 괜찮지만 여기에서 자동 업데이트를 끄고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휴대전화 정보에서 소프트웨어 버전을 여러 번 이렇게 눌러가지고 개발자가 되시고요. 일반 설정에서 개발자 옵션에 들어가게 되면 자동 시스템 업데이트 이거를 같이 꺼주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야 혹시나 업데이트 됐을 때 한글화가 풀리거나 하는 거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뮤패드라든지 갤럭시탭 같은 경우는 이런 번거로운 설정 안 해도 되는데 얘는 또 이런 걸 해줘야 된다는 게 불편하니까 이런 세팅 편의성과 이 중국 내수용이라는 제품 그리고 브랜드 이미지는 100점 만점에 0점을 주려다가 그래도 레노버라는 대기업이 빵점을 받을 기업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한 40점 정도 드릴게요. 근데 이 점수는 여러분들이 그냥 영상 좀 더 재밌게 보라고 이렇게 넣은 점수고 절대적인 지표로 사용하면 안 된다는 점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가격을 반영한 점수니까요. 여튼 이런 점수 말고 내용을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면 저는 20만원대 태블릿 중에서 이렇게 스피커 좋고 이렇게 디스플레이 좋고 성능 좋고 배터리 좋으면서 이런저런 재밌는 기능이 들어간 태블릿은 전 본 적이 없어요. 진짜 이건 20만원대가 아니라 30만원대 초반까지 생각을 했을 때도 진짜 말도 안 되는 가성비를 가진 제품이라고 생각해서 지금 이만큼 가성비 좋은 태블릿이 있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아무래도 중국 내수용 제품이 갖고 있는 좀 거부감, 그리고 레노버 태블릿에 대한 국내에서 가지고 있는 이미지와 불편한 AS, 세팅의 번거로움까지 생각했을 때 그렇게까지 했을 때 이게 최고의 가성비 제품이냐? 요건 사람마다 평가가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보급형 태블릿 시장을 보면은 굉장히 좀 살벌합니다. 서로 가지고 있는 자기 제품이 최고다라면서 막 서로 헐뜯고 싸우기도 하고요. 자기가 원하는 말을 해주지 않는 유튜버를 막 죽어라고 디스를 하고 욕하고 막 난리도 아니에요. 그래서 보급형 태블릿 시장은 리뷰하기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고, 저도 제 소신을 지킬지 아니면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소리를 해줄지를 고민을 되게 많이 하는데, 언제나 그렇듯 저는 제 소신을 지키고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이 제품에 대해서 객관적인 정보를 얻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제 소신 지키면서 열심히 할 테니까 영상이 괜찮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Techmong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